자, 여러분, 제가 다음 말을 이렇게 할 때 이게 몸의 어디 부분을 가리키는 건지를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에 말합니다. 아, 마음을 좀 진정시키세요. 자, 어디입니까? 마음을 좀 진정시키세요라고 합니까? 아니죠. 우리 보통 여기 하죠. 마음을 진정시키세요. 마음을 진정할 때 여기를 대죠. 그 다음에 우리가 좀 뭐 때로 뭐 자녀들이나 누구한테 조금 답답해서 할 때 생각 좀 하고 살아라 말할 때 어디입니까? 생각 좀 하고 살아라. 생각 좀 하고 살아라 라고 하죠. 그 다음에 누구에게 야, 힘을 좀 여기 딱 주고 버텨 라고 말할 때 힘을 어디다 주라고 보통 말합니까? 힘을 허파에 주라고 그래요? 배에다 힘을 주라고 그러죠. 예. 우리가 보통 쓰는 말에 담겨있는 생각, 마음, 힘, 즉 지정의의 위치와 기능이 바로 우리가 지금 말씀드린 여기에 우리가 다 느낌으로 압니다. 이거는 우리나라만 그러는 게 아니고 미국 사람들도 마음하면 하트입니다. 하트. 그래서 우리가 많이 쓰는 요 하트 요거 있죠. 요것도 이거 뭐 많죠. 이게 수십 개 되죠. 이 하트가 사실은 서구에서 요 하트 모양을 이렇게 그리는데 이게 심장을 본따 만든 것이라고 합니다. 그들도 여기 마음, 요 하트를 표현해요. 생각은 야, 좀 think 할 때 여기를 만져요. 마찬가지입니다. 배도 gut이라고 하죠. 오래전부터 동서양을 막론하고 써오고 있지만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게 과학적으로도 좀 정확한 말일까요? 우리가 3주째 지금 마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근데 대체 이 마음이라는 것, 대체 무슨 실체가 있는 걸까요? 아니면 교회에서나 쓰는 말일까요? 마음이라는 게 현실과는 좀 동떨어진 요즘에 소위 심리학에서나 말하는 그런 좀 약간 비과학적인 것일까요? 20세기 말부터 과학의 발전은 그 전 어떤 세기보다도 가장 급속도로 그리고 가장 빠르고 짧게 발전한 시기라고 그렇게 인류학자들이 말합니다. 특히 이 의료기술이 과학과 연결되어서 그 결과로 사람의 존재가 새롭게 이해되고 또 확인되고 있습니다.
멀리 갈 것 없이 우리가 최근에 살아왔던 20세기 후반, 즉 1960년도 이후로부터 1990년대 말까지 사실 그때 뇌에 대한 연구와 과학적인 이 투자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지금도 많아지지만, 그래서 neurology라고 해서 뇌과학이 많이 발전했어요. 그런데 그걸 통해서 인간의 존재와 이런 모든 기능들이 이 사람의 뇌를 좀 연구해 보니까 거기 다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사람의 모든 건 뇌에 달려 있다고, 그게 과학의 발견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현대 과학의 그런 결과를 통해서 2000년 오기 전에 20세기 말에는 사람에게 영이 있다, 마음이 있다, 이런 거를 비과학적인 걸로 생각했어요. 다 뇌의 작용으로 봤어요. 뇌의 어떤 부분을 만지니까 사람이 기쁘게 되고 이런 실험들을 많이 했어요. 사람은 그저 뇌에 의해서 모든 것이 작동되는 육체를 가진 존재로만 보았던 거예요. 그래서 뇌를 인간의 생명과 활동의 중심으로 봐왔고, 그 반면에 마음이라고 부르는 것은 과거에 아직 과학적인 어떤 발달이 있기 전에 비과학적인 표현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왔었어요. 그런데 21세기에 들어서서 이 뇌에 대한 연구가 계속 많아지고 과학이 발전함으로써 오히려 전혀 새로운 것을 이들이 발견했고 요즘에 그런 방향으로 많이 나갑니다. 뭐냐? 사람이 뇌의 기능만으로는 모든 것이 설명이 안 되는 존재라는 거예요. 사람의 생각, 소위 의식이라는 거, 무의식이라는 거, 행동, 이런 것들 속에 도저히 뇌의 어떤 전파를 하고 뉴런이라는 것으로 이렇게 하는 신경세포, 이것만 가지고는 설명이 안 되는 것이 있다는 것을 뇌를 연구하면서 오히려 발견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도 아마 그런 뉴스나 얘기 들으셨을 거예요. 요즘에 이제 심장이나 몸의 각 신체 부분들을 이식하는 기술들이 많이 발달했죠. 심장 이식에 관해서 이런 얘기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케이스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누구로부터 심장을 이식받았는데 이 사람이 자기는 평생에 그림을 그려보지도 못했어요. 그림을 잘 못 그려요. 그런데 심장 이식을 받은 다음에 이 사람이 그림을 그리는데 이게 보통 수준이 넘어요. 이게 그래서 나중에 심장을 이제 자기에게 이식해 준 분, 돌아가신 분을 추적해보고 만나보니 그분이 화가였다. 어떤 음식을 전혀 못 먹었는데 뭐 어떤 기관을 이렇게 이식받고 난 다음에 그 음식이 좋아졌다. 근데 알고 보니까 그걸 기증해 준 분이 좋아했다. 뭐 이런 얘기 여러분 들으신 적이 있습니까? 이게 그냥 뭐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오는 그런 얘기 정도가 아니고 이게 실제 일어나는 의학적인 사례입니다. 근데 이게 많아져요. 설명을 못해요. 아니, 심장이나 뭐나 다 그냥 하나의 기관인 물질 덩어리인데 어떻게 그전 사람의 것을 새로운 사람이 이식함으로써 그걸 알게 될까? 그걸 하게 될까? 그래서 요즘에는 심장을 제2의 두 번째 뇌라고 부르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뇌만 기억을 저장하고 기억을 주관하는 게 아니라 사람의 장기들도 기억을 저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최근의 과학적인 발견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세요? 어렸을 때 자전거를 배웠는데 그 후로 몇십 년간 자전거 탈 일이 없어요. 자전거를 안 탔어요. 그래가지고 심지어 내가 자전거를 탈 수 있는가도 몰라. 그런데 타보니까 돼요, 안 돼요? 이게 된다는 거예요. 이런 일들 있으시죠? 심지어 어떤 의학적인 보고들에는 뇌 이상으로 기억이 완전히 상실됐어요. 그런데 예전에 이 사람이 했던 운동이나 다른 여러 가지 남들보다 잘하는 무엇이 뇌의 이 기억 능력과 지각이 없어졌는데 손과 발, 몸에 다 나온다는 거예요. 이게 뭘까? 과학자들이 그걸 cellular memory라고도 하고 또 운동하는 사람들은 그걸 뭐 머슬 메모리라고 합니다. 즉 뇌가 다 하는 것 같지만 뇌가 기억 못할지라도 우리 몸에 기억이 돼가지고 그게 이렇게 된다는 거죠. 무슨 말입니까? 사람은 순전히 뇌의 작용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마음이라는 게 비과학적인 것으로만 생각됐던 이런 것이 아니라 사람의 가슴, 심장과 이 뇌, 마음이 함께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이제 조금씩 조금씩 과학적으로 발견해가기 시작합니다. 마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런 생각 해보셨어요? 우리 보통 마음하면 여기를 대죠. 그러나 어떻게 보면 이런 과학적인 사실들을 종합해 볼 때 마음의 자리는 예전에 생각했던 뇌에 있는 것만이 아니라, 뇌에 있는 것만이 아니라 온 몸에, 우리 온 존재의 각 장기들과 뼈와 세포들, 하여튼 우리 온몸 전체에 마음이 자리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 더 정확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설교 제목을 읽으시고 좀 의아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마음 온 몸에 있습니다. 무슨 소리야, 마음은 여기 있지. 혹은 마음은 여기 있지라고 생각하는 분들. 그러나 사실은 아직 과학이 덜 발달해가지고 잘 모르지만 점점점 그렇게 나올 겁니다. 마음은 비과학적인 실체가 없는 그냥 우리끼리 하는 말이 아니라 마음은 분명히 있고 그게 우리 온몸 전체에 마치 어쩌면 스며들어 있듯이 있고, 그리고 우리의 몸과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고 다스리는 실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비하고도 분명히 존재하는 마음에서 사람이 생명을 가지고 살아있는 것, 그냥 숨쉬고 밥 먹고 이런 것만이 아니라 여기에서 생각하고 말하고 표현하고 우리의 감정의 이 모든 생명이 가지는 놀라운 일들이 다 어디에서 나온다고요? 마음이 주관해서 이루어진다. 마음이 생명이 하는 온갖 놀라운 일들을 한다. 이게 바로 잠언서 4장 23절에 이 마음으로부터 생명의 모든 것이 나온다. 생명의 근원이 여기에 있다 라는 말씀의 과학적인 표현입니다. 단지 뇌에서 몸의 각 기관으로만 뉴런이라는 걸 통해서 사인과 신호를 보내서 몸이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그렇게 말하면 그거는 좀 시대가 떨어진 그런 과학 수준이에요. 오히려 몸의 각 부분도 뇌로 뉴런을 통해 사인과 신호를 함께 뭔가 특별한 걸로 보낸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뇌와 온 몸의 각 기관이 서로 연결돼 있고 서로 상호작용하며 협동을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사람이란 존재는 단지 그런 물리학적 전기적인 신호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대체 이 뇌와 온몸의 각 기관들이 연결되고 협동하는 이것을 주관하고 이끄는 게 뭐냐는 거예요. 그게 없으면 생각을 하는 주체는 뭐예요? 뇌가 생각을 해요? 뇌 자체가 내가 하고 싶은 생각을 한다는 것을 대체 누가 하겠어요? 이건 단지 철학적인 질문이 아니라 실제 의료과학에서도 던지는 질문입니다. 분명히 이 뇌와 온 기관들이 임으로 우연처럼 움직이는 게 아니고 무언가 이것을 주관하고 연결을 협동으로 이끄는 무언가가 있는데 그것을 마음이라고 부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이 마음을 주시고 마음을 만드시고 이 마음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이 마음이 온몸의 기관과 모든 것을 주관하고 생명이 여기에서 나오기 때문에 마귀 사탄도 공격하려면 어디를 공격하겠어요? 마음을 공격하는 거예요. 마음을. 마귀가 피 흘리면서 여러분 앞에 무섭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아닙니다. 여러분 앞에 있는 누군가가 마귀가 아니에요. 우리 마음이라고는 우리 몸의 우리 전체 존재의 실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여러분이 확인하고 경험한다면 마귀가 우리의 마음과 생각들을 흔들어서 우리 손과 발을 움직이고 중독에 빠지게 하는 이 모든 것들이 단지 육체적인 현상이 아니라 우리 마음과 연결되는 잘못된 방향으로 하는 무언가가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무엇입니까? 그러면 믿음은 바로 이 마음을 주관하고 다스리는 가장 분명한 길이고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믿음이라는 것은 예수 믿는 사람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믿음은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무언가를 믿고 의지하는 것이 없이 동물처럼 살아가지 못합니다. 사람마다 다 믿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문제는 믿느냐 안 믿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무엇을 믿느냐, 누구를 믿느냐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누구를 믿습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습니다. 그분의 말씀의 약속을 믿고 그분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 믿음에서 우리가 마음의 힘을 얻는 것입니다. 안 믿는 사람들은 예수를 안 믿는 것이지 나름대로 돈을 믿든지 자기 경험을 믿든지, 심지어 좀 어떤 사람들은 주차장 빌런이라고 왜 차 아무데나 대고, 이런 사람들은 주먹을 믿든지 뭘 믿든지 별 쓸데없는 것을 어쩌거나 믿고 살아가는 거예요. 왜요? 마음이라는 것이 작동을 하고 움직일 때, 무언가 의지하고 믿음이 있을 때, 확신이 있을 때 그걸 더 잘하는 힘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기왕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다른 어떤 세상 사람들이 돈이나 경험이나 권력이나 무엇을 통해 믿어서 갖는 마음의 힘보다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우리의 마음을 더 강력히 더 은혜의 열매로 주관하는 그런 힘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니 믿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과학이 어설프게 발달했을 때는 성경 말씀이 비과학적이라고 생각됐었어요. 이 얘기만 나오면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천동설, 뭐 갈릴레이 갈릴레오하고 뭐 붙었던, 갈릴레오는 지구가 태양을 돈다라고 했는데 당시에 성직자들은 지구가 중심에 있고 태양이 도는 것이다, 하나님 말씀을 어기지 마라, 뭐 이렇게 했다고 그래가지고 하여튼 교회가 비과학적이라는 걸 얘기하는 사람들은 맨날 그 얘기만 해요. 근데 여러분, 성경이 천동설, 성경이 즉 지구를 중심에 놓고 태양이 돈다고 성경에 그런 구절 없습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제가 좀 강하게 말하면 무식한 성직자들이 자기들이 생각하고 믿는 바대로 그것을 지구를 하나님이 지으셨으니까 요 지구를 중심으로 태양과 모든 별들이 돈다고 그렇게 주장한 거예요. 성경은 그렇게 주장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무식해서 그렇게 말한 것이죠. 물론 성경은 과학적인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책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러니까 성경이 비과학적인 현실에 뒤떨어진 그런 책도 아닙니다. 성경이 그냥 기독교라는 종교를 위한 책 수준 정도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오히려 현대과학이 고도로 발달한 후에야 성경이 오래전부터 말씀했던 것을 이게 과학적으로도 사실이구나 진리구나 하는 것을 요즘에 밝혀나가는 내용들이 많다는 거예요. 뭐 그렇다고 저는 여러분들이 뭐 창세기나 어디에 있는 내용들을 과학적으로 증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애쓰실 건 없습니다. 그냥 우리는 그 말씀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확신하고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그 말씀의 진리와 역사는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보여주실 것이라고 믿고 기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마음을 나누며 이 말씀을 나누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믿음은, 성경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과 사회에 실제 일어나는 사건들이나 일들이나 어떤 과학과는 상관없는 추상적이고 비현실적이고 그냥 어떤 아유 그냥 착하게 살라는 거야, 남에게 피해 주지 말고, 이런 도덕적인 가르침, 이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사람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그리고 또 우리가 다음에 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다는 것이 무엇인지, 인간 존재의 의미와 참 목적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벗어난 죄인이 어떻게 사회를 구성하며 그래서 인류 역사는 죄 때문에 어떤 사회가 될 것인가를 말씀해 놓고 있고, 거기에서 구원받고 생명답게 제대로 사는 길을 말씀해 놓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해야 정말 한 번 살고 이 땅을 떠나 영원한 삶을 살게 될 것인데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인생을 살 것인가. 우리 중에 아무도 대충 살다 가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가 자녀들 때문에 애를 태우는 것도 좀 제대로 살아보라고, 정말 사는 것 같이 살아보고 이러라고 우리가 우리 자녀들 위해서 기도하고 그래서 예수 믿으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것을 경험하게 하는 것, 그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나오는 것이고, 그 믿음이 우리 마음을 통하여 역사할 때 우리 삶의 구체적인 현실과 증거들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래전에 과학이라는 말이 생기기도 전에 기록된 생명의 모든 것이, 사람이 살아있으면서 정말 사는 것 같이 살아가는 모든 것이 마음으로부터 나온다. 마음이 작동함으로, 이게 제대로 작동하면 여기에서 사는 것처럼 살 수 있다. 생명의 모든 것이 거기에서 나온다는 이 잠언서 4장 23절의 말씀이 단지 과학적으로 제가 증명됐다고 말씀드리지만 이미 성경을 믿는 우리는 이 말씀의 깊이와 가치와 실제성을 우리가 믿고 우리 오늘의 삶에서 확신하고 열매 맺는 그런 계기, 그런 결심이 우리 2024년도를 시작하는 우리 1월 달에 이 말씀을 나누는 중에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코로나 이후에 이제 1년이 벌써 넘어가서 많은 것이 회복됐다고 했지만 사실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또 그때 터졌고, 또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 싸우고 있고, 다른 데도 전쟁들이 터지면서 물가가 폭등하고, 그러니 모든 행복들이 이 경제와 돈 위에 서 있다고 그렇게 이루어진 이 현대 삶 속에서 얼마나 힘듭니까? 제가 지난 금요일 날 이제 우리 성도들이 하는 가게에 가서 점심을 함께 먹고 왔는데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오히려 코로나 때보다 더 힘들다고. 제가 그런 상황을 알고 있었지만 그분이 그렇게까지 힘들어하는 모습 보는 것은 처음이에요. 정말 어려운 상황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은 또 우리 예전보다, 우리가 살았을 때보다, 우리가 어렸을 때보다 훨씬 환경도 좋아지고 그래도 이만하면 살만한데 왜 이렇게 자녀 키우는 건 더 힘든지, 왜 우리 자녀들은 그렇게 힘들어하는지.
그 자녀들 잘못이 아니에요. 이 상황과 환경이 그런 거예요. 우리의 직장과 사업과, 아니 왜 이렇게 또 아픈 것은 또 예전에 몰랐던 병들도 왜 이렇게 많은지, 이 모든 것이 힘들고 어려운 이런 상황 속에서 대체 우리가 예수 믿고 살아가는 이 믿음은 이런 현실과는 무슨 관계가 있나? 그냥 가서 마음에 그냥 위로나 받고 그냥 막연히 긍정적으로 아유 잘 되겠지 이런 말을 해주는 게 교회고 그게 하나님 말씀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분명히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고, 그리고 제가 다른 사람들이 공부하는 것을 그쪽으로 공부하면서 제가 분명히 이 말씀이 실제로 우리 삶에 역사하는 능력인 것을 제가 조금이나마 확신하고 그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인간이 살아가는 어떤 상황이든지 어떤 문제든지 우리가 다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은 아닐지 모르지만 적어도 그 상황을 이겨내고 넘어설 수 있는 이런 힘이 사람들에게 있다면 다른 누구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그 믿음으로 마음을 붙잡고 마음을 지키고 마음을 활용하는 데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걸 여러분과 함께 실제로 경험해보고자 하는 것이 바로 2024년도에 하나님 앞에 표징을 구하며 믿음으로 살아보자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혼돈되고 모든 기준이 무너진 이 시대에 우리들의 삶도 그렇고 우리 자녀들의 앞으로 진로와 인생과 여기에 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이 혼돈된 상황 속에 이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따라가고 무슨 학원이 좋다면 따라가고 맘카페에서 이렇다 하면 또 우르르 가고 지금 좌충우돌 그 무엇도 기준이 없어요. 그러나 이미 성경은 오래전부터 그리고 말씀을 믿고 살았던 성도들의 간증을 통해서 우리가 어느 시대에나 믿고 의지하고 살아가야 될 인생의 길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알고 있고 그 말씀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시대에 인생의 무엇보다도 우리도 우리 자녀들도 마음을 알고 이 마음을 붙잡고 이 마음을 활용하는 것이 얼마나 인생의 실제적인 눈에 보이는 결과와 열매를 맺는 데 중요한 것인지 우리는 1월달에 이렇게 말씀을 나누면서 다시 한번 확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저도 요즘에 기도하는 게, 하나님, 이렇게 해서 성도들이 제 말로 확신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확신하고 저는 그렇게 살고 있는데, 그래 살려고 애쓰는데, 우리 성도들 중에도 마음의 중요성을 알고 이 마음의 생명이 달려있음을 알고 이 말씀으로 실제 좀 눈에 보이는 결과와 증거와 문제들이 풀리는 이런 역사를 좀 보여주시라고, 제 기도는 요즘에 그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마음은 단지 마음이 아닙니다. 마음은 우리의 몸과 모든 것을, 우리 몸으로, 우리 삶으로, 생명으로 하는 모든 것을 움직이고 주관하는 생명의 중심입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 한번 기대해 보시고 한번 믿어보시고, 이 마음을 내가 어떻게 지킬 것인지, 이 마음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이 마음을 어떻게 붙잡을 것인지를 통해서 이 마음의 힘을 가지고 우리 삶의 실제 믿음의 역사가 나는 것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좀 뭔가 눈에 보이는 결과를 믿음으로 내서 이 세상에 봐라, 믿는다는 게 이런 거다 라고 증거하는 것이 요즘 이 잘난 시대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보여주는 우리의 거룩한 사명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언제 우리가 또 이런 말씀을 하겠습니까? 저는 2024년 1월, 2월이 이게 어쩌면 우리에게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마음을 잘 알고 우리 마음을 지키고 그리고 마음을 활용하여 믿음의 열매를 맺어보는 올 한 해, 이번 한 주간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